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 바로 몸통에 그대로 결합해주면 늦가을표 티라노 메카닉 완성이다. 이제 대망의 티라노 let's go. 나 진짜 얘 시작하자마자 뭐부터 할 건 줄 알아 얘들아? 난 이것부터 바로 뺄 거야. 이게 뭐야 솔직히. 아니 딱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거든? 의견 좀 한번 줘봐봐. 일단 머리를 좀 어떤 느낌으로 꾸며볼까? 티라노는 검정색 갑옷이 어울릴 것 같아요. 나도 그 생각했어. 나도 나만 생각한 게 아니었구나. 사실 이 진회색 위주로 사용한 게 진회색이 많아서 이렇게 사용한 건데 내가 진회색 못지않게 검은색 부분도 많거든. 아, 그거 너무 좋았다. 사실 원래는 검은색 장갑 말고도 이런저런 제안들이 많았는데 아직 컨셉을 완벽하게 못 잡아서 검은색만 최대한 살려보는 방향으로 가볼게. 사실 작품이 어떻게 나올지 아 나도 지금 잘 모르겠어. 일단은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부터 찾아야 돼. 내가 여기 공용 통에다가 담아놨는데 일단 한번 쏟아볼게. 어이구, 여기 있다 티라노. 티라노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랑 베놈 느낌으로 이것저것 상의를 많이 했는데 일단 오, 얼굴부터 몸통, 다리, 어머나 팔까지 다 분리를 해주고 내가 그동안 아껴왔던 검은색 부품통을 사용해줄게. 우리 집에서 가장 많은 부품색이 검은색이야. 솔직히 아직까지는 명확한 컨셉이 그려지지는 않는데 일단 몸통이랑 머리부터 뼈대 한번 잡아보자. 어떤 느낌으로 만들어질지 조금 기대가 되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시원하게 한번 쏟고 가자. 와, 야, 이렇게 나왔어? 우와! 어, 좀 무서운데? 이게 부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통에 넣어놓으면 찾기가 힘들더라고. 여튼 바로 작업 시작. 얘들아, 몸통부터 올라오는 머리, 장갑, 뼈대까지 완성했는데 기본적으로는 검은색이지만 티라노의 색깔이 베이지색이다 보니까 얼굴 장갑에 황금색을 좀 추가해봤어. 이 티라노 자체가 이전에 만들었던 인도미누스랑 크기가 비슷해서 기본적인 구조는 비슷하게 만들어질 줄 알았는데 인도미누스랑 티라노랑 얼굴 구조가 완전히 다르더라고. 그래서 뼈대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생각보다는 오래 걸렸네. 여튼 대충 뼈대 정도는 잡았으니까 바로 다리 뼈대 만들어 볼게. 조형 비율보다는 살짝 길어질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도전. 얘들아, 다리 뼈대 완성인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 다른 것보다 이 발 만드는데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다. 최대한 작으면서 지탱할 수 있게 만들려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네. 바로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인데 이어서 팔 뼈대도 만들어 볼게. 팔은 내가 신경 써서 <laughs> 만들어 볼 텐데 원래 조형 자체가 너무 작아서 뭔가 팔이 달려있는 거에 의미를 둔 느낌이란 말이야. 기왕 다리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놓은 거 팔까지 최대한 기가 막히게 만들어 볼게. 팔 뼈대 대충 완성했고 바로 결합해주면 대충 이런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는데 이제 나름 그럴듯하지 않아? 이따가 살 붙여줄 때 이런 무기 같은 거 한번 달아보면 예쁠 것 같아. 여튼 이제 꼬리뼈대 만들어 볼게. 사실 어떻게 만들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원래 조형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 잠깐만 기다려. 꼬리뼈대 <laughs> 완성. 만들다 보니까 원래 조형보다는 훨씬 길어지긴 했는데 원래 꼬리가 길면 길수록 멋있는 거 아닐까? <laughs> 대충 결합해주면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춰줬는데 뼈대 완성했으니까 이제 하나하나 다 분리를 해준 다음에 살 붙여주는 작업 시작해볼게. 일단은 여기 있는 다리부터 시작해보자. 다리 살 붙이는 작업 끝이야. 생각보다는 얼마 안 걸렸는데 바로 결합해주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 오, 나쁘지 않지 않아? 이 링을 마지막에 달았는데 나름 멋스럽네. 다음은 다리 만들었으니까 팔 살 붙여주는 작업 시작해볼게. 앞서 말했듯이 최대한 화려한 느낌으로 만들어 볼 거야. 잠깐만 기다려. 팔까지 완성이야 얘들아. 무기를 어우 너무 화려하게 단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바로 결합해주면 얘들아 어때? 좀 무시무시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도 꽤 멋스럽게 나온 것 같지 않아? 요 정도면? 팔이 엄청 길어졌어. 다음은 꼬리 만들어 볼 텐데 얘는 얼마 안 걸리지 않을까? 잠깐만 기다려봐. 아, 꼬리도 완성했다 얘들아. 잘 보이지? 꼬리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딱 뼈대에 살만 입혀준 느낌? 그대로 결합해주면 요런 느낌인데 꼬리 길이가 칼 때문에 상당히 긴 편이야. 이제 이 몸통이랑 머리 부분을 완성을 하면 되긴 하는데 재료가 아, 보기엔 이렇게 많아 보여도 꼭 내가 필요한 건 별로 없더라고. 이건 진짜 필요한 재료만 골라서 없는 건 레고의 국룰이 아닐까 생각이 든다. 여튼 이제 마지막 몸통부터 머리 감싸주는 장갑 만들어 보도록 할게. 아까 이렇게 뼈대만 만들어 봤는데 바로 살 붙여주면 얘들아 마지막 몸통이랑 얼굴 장갑까지 완성이다. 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 바로 몸통에 그대로 결합해주면 늦가을표 티라노 메카닉 완성이다. 벌써 얘들아 여섯 번째 메카닉인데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laughs> 점점 가관이 돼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신기하네. <laughs> 여튼 내가 만든 티라노 메카닉의 전체적인 외형부터 볼 텐데 일단 개인적으로 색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검은색을 사용하라고 했던 친구들의 제안이 너무 잘 맞아 떨어진 느낌? 근데 완전히 검은색으로만 뒤덮여 있으면은 안 예쁠 것 같아서 얼굴이랑 꼬리 끝에 원래 티라노 색과 비슷한 황금색 무기들을 달아봤는데 생각보다는 멋스럽게 나와준 것 같아. 그리고 인도미누스 렉스 만들 때는 등 뒤에 원거리 무기를 달아줬기 때문에 티라노사우루스는 일부러 근거리 무기를 달아줬고, 계획했던 대로 팔도 이전보다는 훨씬 길게 만들어 봤는데 이 정도면 만족스럽게 나온 느낌이랄까?
일단은 얼굴부터 볼 텐데, 사실 전체적인 장갑을 검은색으로 한다고 말했던 부분 빼면 친구들과 상의했던 베놈 느낌의 디자인은 조금 만들다 보니까 배제가 됐어. 이 얼굴 만들 때 황금색 부품을 쓰면서 뭔가 검투사 느낌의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 사실 얼굴 구조가 이전에 만든 인도미누스 렉스랑 비슷해서 솔직히 쉬울 줄 알았는데 이 황금색 부품을 사용해주기 위해서는 골격 구조를 다시 만들어줘야 하더라. 여튼 가동을 보면 일단 입이 기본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위아래로 움직이고, 항상 그렇듯이 얼굴 갑옷이 이런 느낌으로 열린다는 거. 솔직히 기본적으로 이렇게 닫고 이런 느낌으로도 열어줄 수 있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장갑이랑 이 얼굴 라인 이 부분도 최대한 맞아 떨어지게 만들어 봤는데 나쁘지 않게 만들어진 것 같아. 뿐만 아니라 얼굴도 위아래 양 옆으로 상당히 잘 움직이는데 이 얼굴 가동에 맞춰서도 이 장갑이 볼부품을 사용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거. 최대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본 작품이야. 다음은 팔을 볼 텐데, 팔은 원래 티라노사우루스의 팔이 너무 옹졸해서 친구들과 상의할 때도 무조건 크게 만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던 부분이거든. 일단 기본적으로는 인도미누스 렉스와 골격이나 발톱 같은 부분은 똑같이 만들었는데 무기를 검투사 느낌을 살리기로 한 만큼 불꽃 칼을 양쪽으로 달아봤어. 그리고 어깨에는 날개를 달아주면서 보다 외형적으로 묵직한 느낌을 살려줬고, 가동을 보면 일단 어깨 관절이 볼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앞뒤 양 옆으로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여. 팔꿈치 관절도 같은 볼 부품을 사용해서 자유자재로 움직여줄 수 있고, 손목 관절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잘 움직이는 편이라는 거. 관절 가동이 좋은 덕분에 굉장히 여러 가지 포즈도 함께 잡아줄 수가 있어. 얼굴까지 돌려주면 아직 팔만 완성됐는데 나름 그럴듯한 느낌의 티라노 메카닉이지 않아? <laughs> 다리는 일단 다른 것보다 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 특히나 티라노사우루스는 이 몸체에 비해 원래 발이 너무 작아서 조형으로 따로 살려주기가 쉽지가 않았거든? 근데 이번에 나름 외형도 외형이고 크기의 비율까지 나름 잘 맞춰서 만들어진 것 같아. 발이 작으면 작을수록 자립하기가 힘든데 이 정도면 원래 티라노 조형과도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 아니, 말 나온 김에 가지고 와보자. 잠깐만 기다려봐. 으아! 응, 살아나 살아나 괜찮아. <laughs> 지금 원래 조형이랑 비교해보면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지. 내가 처음 만들 때부터 비슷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와, 진짜 뿌듯하네. 얘들아, 발 크기도 거의 똑같아. 와, 너무 기분 좋다. 아니, 말 나온 김에 팔도 원래 조형이랑 비교해보면 원래 조형이 진짜 옹졸 그 자체거든. 근데 팔이 거의 세 배가 길어졌어. 이 한마디가 원래 팔 조형이랑 거의 크기 비슷하더라.
<laughs> 그리고 관절을 가려주는 장갑도 나름 멋스럽게 꾸며봤는데 바로 가동을 보면 일단 고관절을 가려주는 장갑이 이런 느낌으로 다 열리게 되어 있고 그대로 벌려주면 요정도 포즈 취할 때 무리 없이 움직이고 앞뒤로도 굉장히 잘 움직이는데 똑딱이 부품이라 관절도 나름 뻑뻑한 편이야. 무릎 관절도 거의 완벽하게 앞뒤로 움직여줄 수가 있다는 거. 발목 관절은 기본적으로 부품을 사용해서 움직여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발톱까지 위아래로 하나하나 움직일 수가 있어. 다음은 이제 몸통을 볼 텐데 몸통은 다른 것보다 내가 외형 디테일에 굉장히 힘을 많이 준 부분이야. 위쪽을 봤을 때 거북이 등껍질 같은 느낌으로 규칙성과 기계적인 디테일을 주고 싶었는데 나름 멋스럽게 표현이 잘 된 것 같고, 가동은 꼬리와 몸통을 이어주는 부분이 이런 느낌으로 열린다는 거. 근데 사실 그냥 곡선을 주기 위한 움직임이고 특별한 기능은 없어. 마지막은 꼬리인데 이 부분은 솔직히 이 얼굴 만들다가 뭔가 황금색 포인트를 하나 더 주고 싶다 하는 생각에 꼬리에 바이오니클 칼을 하나 또 달아봤어. 사실 이 칼이 바이오니클이 아니고 진짜 오래된 세트에서 나온 칼인데 언젠가는 내가 써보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공룡 꼬리에 쓰게 될 줄은 솔직히 생각도 못했네. 여튼 이 칼이 달린 만큼 꼬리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졌는데 원래 조형과 비교해보면 거의 두 배 차이야. 근데 작품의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은 느낌이랄까? 여튼 가동을 보면 일단 첫 번째 마디 꼬리는 똑딱이 부품을 사용해서 최대한 뻑뻑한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고, 나머지 마디는 작은 볼 부품을 사용해서 움직임에 지장은 없지만 내구성에도 최대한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 여튼 오늘은 친구들과 상의하고 만든 마지막 공룡 시리즈 티라노까지 완성을 해봤는데 친구들은 어땠어? 확실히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작품인 만큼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은데 이 시리즈를 만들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떼샷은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다. 내가 직접 만든 세트라 그런 것도 있겠지만 계속 디오라마 같은 것도 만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고 있어. 만들기만 하면 정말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아직 컨셉이 어떤 느낌으로 만들어지면 좋을지 생각이 안 나네. 여튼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고 난 더 멋지고 재미있는 작품으로 돌아올게. 그럼 친구들 안녕! 얘들아, 근데 작품은 잘 나왔는데 이건 또 언제 다 치우면 좋을지 감이 안 와. 이거는 또 언제 치워야 되냐. 아...